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11절 말씀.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11절 말씀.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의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다. 유대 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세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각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다 함께요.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아멘. 네, 룻기에서 이제 누가복음으로 이제 왔습니다. 예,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이름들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몇 이름들이 나오는데요. 저의 이름은 김창윤입니다. 한국 이름인데요. 네, 하늘 창자 그리고 이렇게 빛나는 윤자. 네, 그건 제가 만들어냈습니다. 예, 저도 잘 모르겠지만 그게 비슷하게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참 이름의 의미대로 뭐 그렇게 지금 하늘처럼 높아지고 그리고 또 파래지고 넓어지고 아니면은 윤기 나는 그러한 이렇게 반짝이는 그러한 저의 모습이 되고 있는가, 예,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떨 땐 좀 어두워질 때도 있어요. 내 빛이 조금 덜 이렇게 반짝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또 하늘보다는 또 이렇게 바닥이 더 보일 때가 있고, 네, 저를 볼 때 그럴 때가 있는데, 뭐 나의 이름대로 나의 삶이 되는 것보다는 나의 믿음대로 나의 삶, 나의 이름의 의미가 정해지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나의 이름이 뭐 부모 조상 탓하지 마시고 어떤 이름이 있다 해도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나의 삶을 돌아보고 나의 이름을 볼 때 저처럼 그 의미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참 믿음, 네, 하나님 주신 그 믿음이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제 누가복음을 이제 보면서 그 배경을 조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누가라는 분은 이방인이었어요. 그래서 그 마태복음하고 요한복음은 그 대상자가 이제 그 유대인이었다면은 그 마가복음하고 누가복음은 그 이방인들이 대상이었어요. 네. 근데 누가는 또 골로새서 보니까 4장에 보니까 그 의사였더라. 네, 그래서 사도 바울의 2차, 3차 전도 여행 때 같이 했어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막 눈도 아프고 막 이렇게 좀 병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아마 누가가 그렇게 전도 여행하면서 선교 여행하면서 그렇게 또 사도 바울을 또 돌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누가라는 그 말 이름도 빛난다는, 네, 빛을 갖고 온다는 그러한 의미가 있어요. 네, 그 누가라는 말 안에. 예. 그래서 예, 저도 윤자가 있어서 빛이 있는데, 네, 그런 그 연결이 됩니다. <laughs> 근데요, 예, 누가복음을 누가복음 누가는 그 사도들처럼 이렇게 12 제자처럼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만난 경우는 없어요. 그렇지만 오늘 말씀을 이제 1절에서 4절 볼 것 같으면은 그 증인들 예수님을 만나본 사람들, 네, 예수님 대해서 또 이렇게 좀 기록한 분들을 만나면서 그 사람들한테 이제 물어보면서, 네, 그 사실들을 이제 다시 적게 되었어요. 네, 그래서 예수님을 직접 못 만났지만 예수님을 만난 분들, 뭐 예수님을 잉태하고 난 마리아, 네, 그런 분들을 만나면서 도대체 그때 예수님이 태어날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네, 그러한 일들을 물어보면서 그렇게 역사를 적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주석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 누가가 이렇게 의사로서 꼼꼼하듯이, 아니면 뭐 옛날에 수술을 했는지는 몰라도 그렇게 의사가 수술하듯이 꼼꼼히 이렇게 그 수술하는 과정을 치르듯이 그 누가복음을 아주 꼼꼼하게 그 역사를 잘 기록했다, 그렇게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참 그 누가가 의사고 또 하나님이 그 누가를 통해서 참 그 꼼꼼하게 그 기록을, 예수님 대해서 기록을 잘 했습니다. 예, 그런 걸 보면은 참 우리도 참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렇게 여기 누가가 이게 왜 누가복음을 쓰기 시작했는가 보면은 그렇게 나옵니다. 3절하고 4절이 있는데요. 4절에 먼저 읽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다. 네, 그 각하라는 사람 이름이 3절에 나오는데요. 이름이 뭡니까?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 각하가 좀 높은 분 같아요. 정치적인 인물인데 그분의 이름이 데오빌로라고 한다, 그렇게 적혀져 있어요. 근데 그 옛날에 그 시절 때 여기 누가가 이제 살던 그때 그 데오빌로라는 그 명칭이 많이 썼대요. 영어로는 Theophilus. 네, 그 뭐 제가 뭐 언어에 대해서 공부는 많이 못했지만 그 Theo라는 게 하나님이라는 뜻이고 또 Theophilus, Philus, 그는 필로, 뭐 에로스, 필로, 아가페, 그 사랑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그렇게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오빌로라는 게 어쩌면은 한 사람의 이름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편지를 쓴다, 아니면 기록을 남긴다, 그렇게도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왜 썼는가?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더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고 함이라. 우리 올해 표어가 뭡니까? 본질을 더 깊이, 그렇죠? 우리가 아는 본질을 옛날에도 알았지만 더 깊이 들어가기를 원하는 거죠. 알기를 원하는 거죠. 그것처럼 이 누가복음도 누가가 왜 이 편지를 썼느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라. 네, 더 확실할 필요가 있어요. 예, 그렇죠? 어떨 때는 그런 거 있어요. 예, 어떤 뭐 권사님이든 장로님이든 목사님이든 이제 오늘 하나님이 부르시면은 예, 천국에 가는 거를 확신하십니까? 그러면은 막 고민을 하세요. 그러면서 네, 솔직히 말하자면 가봐야 알죠. 그렇게 말씀하세요. 아니, 권사님, 장로님, 목사님 그렇게 열심히 예수님을 믿으셨는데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예, 알고 보니까 그 말씀하시기 전에 부부싸움을 했든가 아니면은 교인이랑 싸웠든가 아니면 뭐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본인이 잘 모르겠대요. 그러니까 기분 따라 판단하는 거예요. 기분 따라. 네. 나의 행동 따라 판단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행동을 우리는 의지해야죠. 그렇죠? 예수님의 공로를 의지해야죠. 우리가 뭐 의인이라서 천국에 들어갑니까? 예수님이 죄 없는 분인데 희생양으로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사함받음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이에요. 예. 그래서 천국 갈 수 있는 거예요. 네. 그걸 확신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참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더 깊어짐으로써 네, 참 우리가 더 확신할 수 있는, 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나는 오늘 하나님이 데려가셔도 천국에 들어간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직도 나를 쓰신다. 네, 그리고 나를 오늘도 그렇게 또 나를 통하여서 그러한 원하시는 그러한 계획이 있으시다. 네, 그런 것들을 우리는 믿음으로써 그거를 확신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참 누가를 보면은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더 그 사람의 믿음을 위해서 더 확신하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예수님 대해서 알아보고 또 쓰고 기록하고 그렇게 남겼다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그가 또 그의 믿음도 또 더 이제 더 확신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참 우리가 이렇게 누가처럼 나의 믿음도 확신하지만 내 자녀들을 볼 때 그 자녀들도 우리 자녀들도 그 믿음이 더 확신했으면 좋겠다.
네, 확실하게 믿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다면은 더 우리도 하나님의 우리의 믿음을 더 확실하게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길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보면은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확실해집니까? 네, 로마서의 말씀 보니까 10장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특별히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에서 예수님을 그렇게 만나셔서 또 예수님을 찾으셔서 그렇게 우리가 또 변화되고 우리의 믿음이 더 확정되기를 원합니다. 그럼으로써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보니까 우리가 골로새서 또 3장 16절의 말씀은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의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그러니까 그 믿음을 갖고, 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말과 행동이 그렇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증거하게 되죠. 그래서 참 예수님을 더 알아가는 이유, 내 믿음이 더 확정되기를 위해서 내 주변에 있는 내 가정과 이웃들이 정말 예수님 대해서 더 확실히 믿기 위해서 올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는 이제 누가 나옵니까? 5절에 보니까 유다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네, 그 아비야 반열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냥 그게 무엇인가 이게 보았더니 그 반열이라는 게 그 제사장들이 이제 뭉쳐 있는 건데 그때 당시 이스라엘 그 땅에 그 팔레스타인에 한 24개 그 반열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근데 그 24개 중에 아비야라는 반열이 있었다는데 그 아비야라는 반열에 사가랴가 이게 속해져 있는 거예요. 네, 제사장인데, 근데 그 한 반열에 한 1,000명의 제사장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이 24개 반열이 있었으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 그 국가, 그 민족 안에 한 24,000명의 제사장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제사장들이 이제 성전에서 그 일을 했다는 거예요. 돌아가면서. 그래서 한 2주씩. 네. 그러니까 참 이 아비야 반열 한 8번째 되는 그러한 숫자대로 8번째 되는 반열이 이제 차례가 됐어요. 성전을 섬기는 차례가 됐는데 이제 그때 스가랴는 그 중에 뭐 1,000명 정도 되는 그러한 반열 중에 그 스가랴가 속해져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이제 그 보니까 거기에 그 반열의 차례대로 거기에 뭐를 했냐면은 제비를 뽑았어요. 네, 보니까 9절에 제사장의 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예, 사가랴가 이제 그 많은 제사장들 중에 제비를 뽑아서 이제 보면은 성전에 뜰이 있고 마당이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 안으로 들어가는데 성소, 그 다음에 지성소가 있어요. 그러니까 성소 안에 그 향단이 있는 거예요. 예, 향단. 근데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분이 이제 유일하게도 사가랴가 뽑힌 거예요. 야, 우리는 기도할 때 그냥 기도하잖아요. 언제나 어디서나. 근데 그때 당시에 정말 그 향단이 뭡니까? 그 이렇게 막 연기가 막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 뭐냐면 이제 중보하는 거예요. 이 제사장이 이 민족을 위해서 대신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드리고 향단에서 불을 이렇게 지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정말 <laughs> 24,000명, 1,000명 중에 한 명이 들어가는 그런 곳에 우리는 오늘도 어디서나 기도할 수 있고 말씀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와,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근데 참 오늘 말씀에 봐서도 이 스가랴와 또 이 엘리자베스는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붙잡는 자, 6절에 보니까 계명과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그러니까 죄를 안 졌다는 게 아니라 죄를 져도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회개하고 제사를 드리고 하라는 대로 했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렇게 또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렇게 향단에서 그렇게 기도하는 그 스가랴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의 허점이 있다면은 나이가 많은데도 애가 없다는 거예요. 자식이 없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어떤 기도를 했을까? 스가랴가 우선은 하나님, 우리 아들이 없는데 아들 하나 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했을까? 아니면은 하나님, 우리 이 민족에게 그 메시아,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메시아를 좀 속히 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기도했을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스가랴의 이름이 뭐냐면은 그 뜻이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라는 뜻이 있대요. 그리고 엘리자베스의 이름이 뭐냐면은 뜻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언약. 그래서 스가랴와 엘리자베스 이름을 합치면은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신다. <laughs> 참 더하기 하니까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스가랴가 그런 기도를 했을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시는 분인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 시편에도 나오지만 하나님이 절대로 약속을 어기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메시아를 영원한 그 다스릴 수 있는 왕을 다윗의 후손의 그 왕을 보내신다고 하셨는데 보내주시옵소서, 그런 기도를 했을 것 같아요. 약속을 붙잡고. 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뜻밖에도 그 예수님을 보내시고자 이 스가랴를 통해서 또 그 아내를 통해서 엘리자베스를 통해서 그렇게 그 예수님을 오실 예수님을 준비할 수 있는 그 세례 요한을 그렇게 잉태를 열어 나이 많은 엘리자베스에게 잉태가 열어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아이를 갖게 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참 우리도 이제 앞으로 오실 예수님이 계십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 약속대로 우리가 먼저 예수님께 가든지 예수님의 오심을 우리는 기다리면서 또 준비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믿음, 우리의 믿음이 확신이 있어야 되고 확정이 돼야 되고 깊어져야 되고 정말 우리의 믿음대로 우리의 말과 행동이 이어짐으로써 누가가 기록하는 대로 정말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바로 정말 인자이시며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것을 정말 우리의 삶으로 확신하고 그리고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정말 포인트는 네, 그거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참 하나님의 그 약속대로 그렇게 하나님이 이제 꼭 이루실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나님을 이렇게 말씀을 붙잡고 그 하나님께 간구하는 그 기도 안에 있는 그 영혼들을 또 통해서 또 그렇게 하나님을 더 믿고 그리고 확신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더 확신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을 믿는 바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참 오늘 누가복음을 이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하나님, 누가처럼 하나님 우리도 참 우리의 삶을 위해서 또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이렇게 만나는 성도님들, 그 정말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그 영혼들이 예수님 대해서 더 확실히 예수님을 알게 되고 또 믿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히려 나 때문에, 나의 확신이 없는 믿음 때문에 하나님 믿는 자들과 안 믿는 자들이 혼돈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히려 하나님의 주신 그 확신의 믿음 속에서 사람들이 아주 정말 현명하게 하나님 살아계신 예수님을 나의 삶 속에서 그렇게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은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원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